자, 보면은 서로 다른 두 식을 가질 때 실수 A 값을 구하여라. 자, 여기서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일단은 얘가 뭐예요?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죠. 그죠?
네.
x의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식을 가지니까 일단 여기서 기본적으로 판별식 d에 대한 단서 얻을 수 있죠. D가 어떻게 된다? D가 영보다는 커야겠다. 맞습니까? 그 다음 거기다가 또 로그 a죠.
네.
로그 a.
그렇죠.
로그 a가 성립하려면 일단 여기서 아, a가 있는 뭐보다 커야 된다?
영보다 커요.
A가 영보다는 커야 된다. 그죠? 자, 그럼 여기에서 이게 x제곱 마이너스 이의 일 플러스 로그 a의 x 더하기 일 빼기 로그 a 제곱은 영. 요거에서 판별식 d부터 한번 가볼게요. 얘를 좀 가리고 싶은데 가려지지가 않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은 자, 사분의 d 쓰면, 사분의 d 쓰면 되겠죠. 사분의 d.
네.
그래서 사분의 d를 쓰면은 이 녀석은 얘의 제곱 일 플러스 로그 a 제곱이죠. 일 더하기 로그 a 제곱 마이너스 얘죠.
네.
일 빼기 로그 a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자, 요거 풀면 어떻게 돼요? 요거는 로그 a의 제곱 더하기 이 로그 a의 더하기 일 빼기 일 더하기 로그 a의 제곱이죠. 계속 따라오십니까?
네.
요거는 이제 어떻게 되죠? 얘는 이 로그 a의 제곱 더하기 이의 로그 a죠. 이렇게 이 로그 a 묶어낼 수 있죠?
그렇죠.
묶어내게 되면 여기는 이 로그 a의 로그 a 더하기 일, 요게 영보다 지금 크다죠.
네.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죠? 얘는 약분해줘, 약분해버리고 여기 영보다 크다는 거는 로그 a가 영보다는 작, 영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죠. 그래서 요거는 왜냐하면 이건 뭐야? 로그 a라는 축이 있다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영이죠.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에 해당하는 그래프가 되겠죠. 그래서 로그 a 자체가 A 자체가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거나 혹은 로그 A 자체가 얘가 지금 영보다는 크다. 이렇게 두 개 나오겠죠. 자, 이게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려면 A는 어떻게 되죠? 요거는 마이너스를 고치면은 로그 십분의 일이죠.
네.
로그 십분의 일. 요거는 상렬로 고치면 로그 십분의 일이고요. 요거는 고치면 로그 일이죠. 자, 밑이 십이니까 부등호 방향 그대로 가면 되죠.
네.
그래서 A가 어떻게 됩니까? A가 십분의 일보다는 작고 또 뭐보다는 크다? A가 일보다는 크다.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렇죠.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그냥 로그가 들어갔는데 로그에 대한 계산만 조심하면서 우리 그동안 배웠던 게 그대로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차 부등식 자체는 언제 배웠어요?
중딩.
이 차 부등식을 중이 때 배웠어요?
이 차
수상에서 제일 시작이죠.
아, 그거 말고 이거 그러네.
수상에서. 그냥 부등식은 중이 때 배웠고 이 차 부등식은 수상에서 나오죠. 맞습니까? 물론 선행했으면 더 빨리 했겠죠. 했, 했겠고요. 그 이 차 부등식에 대한 풀이는 똑같이 가져갑니다. 맞습니까? 다만 우리가 풀던 이 차 부등식은 다 뭐였어요? x가 바로 나왔죠.
그렇죠.
얘는 그 자리에 누가 들어간 거야? 로그 a죠. 맞습니까? 그래서 그 로그 a 풀고 나서 걔에 대해서 그걸 처리하는 과정이 마지막에 하나 다 들어, 들어간 거야.
네.
맞습니까?
네.
내가 계속 수학 문제는 어떻게, 기본적으로 얘는 뭐다? 수항, 수상이랑 수하에 대한 문제인데 그냥 로그를 살짝 양념을 쳐놨어요. 맞습니까?
네.
소고기에 양념 친다고 해서 양념 요리 아니죠? 소고기 요리잖아요.
그렇죠.
얘도 다 수학상, 수학사에서 연관되는 문제들이에요. 알겠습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수학상하가 약했어야 되겠습니까?
아니죠.
택도 없지. 알겠죠? 그래서 이런 거 볼 때마다 아, 이, 그렇다고 수학상을 다시 복습하느냐?
네.
그것도 아니라 했죠? 이거 보고 나서 아, 이 차 부등식 이렇게 풀었구나. 다시 한번 또 복습하세요. 그래서 이게 모르는 게 생길 때마다 그때그때 수학상 책 있죠? 집에 있는 책. 그 단원 다시 찾아가서 복습하세요. 풀어왔던 센이 있으면은 센 한번 쭉 복습해보고, 그러니까 틀렸던 거 위주로.
네.
알겠죠? 아, 이거 어떻게 못 가리나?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너무 없어 보이나?
뭘 선생님이 아, 어, 다른 방법이 있었는데.
이렇게 하면 뭐 크게 불편하지 않죠? 밥집을 바로 옆에 두고 풀려니까 내가 좀 부끄러워가지고. 자, 이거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로그 부등식의 실생활에서 활용, 우리 지수할 때랑 똑같습니다. 그냥 식부터 세우면 돼요. 알겠습니까? 모든 활용 문제는 뭐 식 세우면 끝나는 거지.
네.
그 식을 어떻게 세울 건데? 그러면은 어, 한 가지 팁을 주자면 얘를 좀 잘 활용하세요. 요거, 그죠? 요거. 요거 그냥 주는 게 아니겠죠? 그죠? 뭐 잉크 막 남아서 아 잉크 버리자 막 이런 거 아니란 말이야. 다 쓰는 거 주는 거예요. 쓰는 거. 그래서 좀 눈치가 빠른 친구들은 저거 보고 수능에서 그냥 시간을 좀 절약할 수도 있어요. 애초에 문제가 계산할 때 얘 위주로 계산하면 되는 거지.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어떻게 하느냐. 이천 년대, 이천 년에 총 인구가 천만 명인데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오십만 명이었죠. 총 인구가 매년 전년도보다 영 점 삼 퍼센트씩 증가하고 육십오 세 인구는 매년 사 퍼센트 증가한다고 할 때 처음으로 초고령화 사회가 예측되는 시기는, 자, 식을 한번 세워볼게요. 초고령화가 되는 건 언제다? 총 인구분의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이십 퍼센트 이상이죠.
네.
그죠? 그래서 여기서 총 인구분의 육십오 세 이상 인구 요 비율이 얼마다? 얘가 백분의 이십보다 크거나 같으면 우리가 초고령화 사회라고 얘기했었죠. 얘기할 건데 여기에서 <clears throat> 총 인구는 천만 명이에요. 천만 곱하기 얘가 지금 얼마씩 자라고 있죠? 여기 영 점 삼씩 자라고 있으니까 일 점 영영삼씩 증가한다고 보면 되겠죠.
네.
그죠? 그래서 얘는 일 점 영영삼에 n년 후면은 n제곱이라 하면 되겠죠. 이렇게. 요게 총 n년 후에 총 인구수예요. 그 다음에 이거 분해 육십오 세 이상 인구는 어떻게 되죠? 육십오 세 이상 인구는 처음에 오십만이었죠. 아까 만 뗐으니까 오십 곱하기 얘는 일 점 영영사죠. 일 점 영사 맞습니까? 일 점 영사에 또 n제곱 한 개. 요게 지금 이렇게 되면 되겠죠. 자, 정리해 볼게요. 정리해 보면은 여기에서 어 요거 백 떼버리고 요거 지우면은 요거 이분의 일이죠. 넘어가면 사십이죠. 일 점 영사에 n제곱 요게 넘어가면 사십 맞니?
음.
아, 아니죠. 사십 아니지. 영 떼고 십이랑 오십을 지웠으니까 오가 남죠. 넘어가면 사네. 사.
사.
맞습니까? 사에 <clears throat> 일 점 영영삼의 n제곱. 자, 여기까지 동의할 수 있겠어요?
네.
요거 n 푸는 제일 좋은 방법은 뭐다? 양변에 로그를 취하는 거다. 그죠? 양변에 로그 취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거는 로그 일 점 영사의 n제곱. 이거는 로그 사의 일 점 영영삼의 n제곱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서 자, 이거 어떻게 되죠? 이거 풀면은 여기다 풀어볼까요? 자, n 로그 일 점 영사죠. n 로그 일 점 영사. 그 다음에 요게 로그 사 더하기 사 더하기 그 다음에 n 로그 일 점 영영삼이죠. n 로그 일 점 영영삼. 자, 값 다 알고 있죠? 요거 알고 요거 구할 수 있고 요것도 알고 있고. 그럼 넣어서 계산하면 되겠지.
네.
계산만 한번 해보실래요?
계산요.
네, 해볼까? 자, 이거 뭐예요? 얘가 영 점 일칠공이죠? 요거는 영 점 일칠영에, 자, 넘-, 넘겨서 가자. 옆에다가 넘겨서 이제 다 구했으니까 영 점 일칠영에 n 되겠죠?
네.
n. 자, 로그 사는 로그 이의 두 배니까 영 점 육공이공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더하기 아까 전에 로그 일 점 영영삼은 얼마였지? 영 점 영영일삼이죠?
네.
그래서 영 점 영영일삼에 n, 양변에 다 만배 해주자. 만배 해주면 이거는 이렇게 차이 난다고?
그 영 점 영일칠공 아니에요?
영일칠공이죠. 그렇지.
네, 저 가도 돼요.
다 했어요 이제? 어, 물을 거 다 해결 다 했어요?
아, 물을 거 있긴 한데 지- 바로 지금 당장 궁금한.
네. 지금은 조금 무리일 것 같고 나도.
네.
어. 많아요.
아니, 아니요. 한, 한 문제.
그건 아니면 나한테 사진 찍어 보내줄래?
네. 가보도록 할게요.
수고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어, 만배보통 어, 어떻게 되죠? 이건 백칠십 엔이죠.
네.
얘는 육공이공 더하기 십삼에 n 되겠죠. 그래서 이거 건너가면 어떻게 되죠? 백오십칠인가요?
그렇죠. 백오십칠.
자, 기본적으로 계산은 빨라야 돼요. 네, 계산 빨라야 돼. 그래서 n이 백오십칠분의 육공이공 이걸 빨리 계산해서 정수만 구하면 되겠죠.
네.
그죠? 아이고 싫다.
삼, 그 다음에 칠, 삼, 이십일, 이, 사, 칠이고 영, 일, 그 다음에 삼, 천삼백십. 얼마 더하고요? 한 팔?
네, 팔.
팔?
팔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팔 안 되겠다. 칠. 칠, 칠, 사십구, 사.
팔 될 것 같아요.
팔 돼요?
네, 그러면 일, 이, 오, 육 들어가니까.
팔 된다고? 칠, 팔에 오십육, 오. 오, 팔에 사십, 사십오. 아, 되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의심해서 미안. 네, 수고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거 하면은 뭐 얼마 얼마 남겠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결과적으로 삼십팔 점 몇 년 얼마 얼마 년이란 거예요. 맞습니까?
네,
그러면 n이 지금 뭐보다 커? 이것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 이 정수니까 그러면 n이 얼마? 삼십구가 돼야겠죠.
그렇죠.
삼십구. 이것보다 제일 작은 정수는 삼십구 년이죠. 그래서 이천 년에서 삼십구 년 지나면 언제야? 요 시기에 되죠. 요 시기. 맞습니까?
네,
그래서 이천삼십팔 년에서부터 이천사십 년 사이. 그죠? 삼십팔보다는 크거나 같으니까.
그렇죠.
그 답이 이 번 되시겠네요. 그죠?
네, 이거 맞죠.
볼까? 여기서 보면은 네, 이렇게. 어떻게 뭔지 알겠시겠습니까? 그래서 일단 식만 세울 줄 알면 된다는 거예요. 식만 세우면. 이해되시나요?
네,
자, 여러분들 풀 시간을 좀 드릴까요? 한번. 자, 좋아. 활용 문제 있죠? 요거 식 세우는 거 한번 해보고 갑시다. 여러분들이 백육십육 번 보이시나요?
네.
어, 요거 식을 잘 못 세우니까 여러분들이 식 세우는 거를. 그래서 이거 한번 풀어보세요. 이거.
자, 한번 풀려, 시간 세어봤어요?
문제가 이해가 잘 안 되네요.
활용이 그렇죠. 원래 말이 길어서 그래요. 자, 자 보겠습니다. 어떤 화학물질 A 킬로그램이 바다로 유입되었을 때 T년 후 바닷속에 남은 이 화학물질의 양은 A의 삼분의 일 오십분의 T제곱. 이런 공식이 다 그냥 뭐 그냥 원리 편집자들이 그냥 자기 멋대로 써놓은 것 같잖아요. 다 어떤 대학 논문에서 나온 그런 공식일 확률이 높습니다.
어,
어, 해서 이 화학물질 오백 킬로그램이 유입되었을 때 바닷속에 남은 물질의 양이 오 킬로그램 이하가 되려면 최소 M년이 지나야 된다. 그죠? 자, 보세요. 문제에 있을 거 다 있어. A가 T년 후에 요게 된다는 거죠.
네.
그러면은 오백 킬로그램은 오백 킬로그램 여기 똑같이 오백, 오백 써주면 되겠죠.
그렇죠.
맞습니까? 오백 킬로그램이 처음에 들어갔죠? 얘가 그러면 T년 후에 남는 양은 오백 곱하기 삼분의 일에 오십분의 T제곱 이만큼 남아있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일단은 최소 M년이 지나야 된다 했으니까 T 대신에 뭐라 할까요? M이라고 해주면 되겠죠.
어,
그죠? 이게 바로 M년이 지났을 때 남는 남은 양이에요. 맞습니까?
네.
근데 이게 지금 얼마 이하가 돼야 돼요?
오케이.
여기 오 쓰면 되겠죠? 누가 작거나 같다? 얘가 작거나 같다 하면 되겠죠.
네.
이런 끝이죠. 맞습니까?
네.
이제 어떻게? 정리해서 양변 로그 취하면 되겠죠.
그렇죠.
바로 로그 해도 되고 아니면 좀 정리하고 해도 됩니다. 여기서 요거 약분하고 약분하면 요거 백 남죠. 넘어가면 백, 그 백분의 일이죠.
네.
그래서 삼분의 일에 오십분의 m제곱 요게 백분의 일 되겠죠.
그렇네요.
양변에 로그 취해줄까요?
네.
로그 취해주게 되면 어떻게 되죠? 얘는 오십분의 m 내려오고요. m의 로그 삼분의 일이죠.
그렇죠.
마이너스 삼이라죠. 이해되겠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로그 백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하면 되겠죠. 이렇게.
네.
자, 여기에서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로 떼주면은 오십분의 m 로그 삼 대신에 곱하기 영 점 사팔 백분의 사십팔 하면 되겠죠? 요게 지금 이보다는 크거나 같다 되어 있죠.
네.
갑자기 부등호 방향 바뀌었을까요? 마이너스를 곱했기 때문이죠. 자, 이제 m 구하는 게 목적이죠. 다 이항시키면 되겠지.
네.
그죠? m은 이 곱하기 사십팔분의 백 곱하기 오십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만 사십팔분의 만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렇네요.
자, 약분해주면 어떻게 되죠? 사로 하면은 사로 하면은 사, 일은 사, 십이. 십이분의 이천오백이고 다시 또 사로 나누면은 삼분의 육, 사, 이십사, 육, 이, 오 되겠죠.
네.
그죠? 그럼 육백이십오를 삼 나누면 되겠네. 육백이십오를 삼으로 나눠주면은 삼, 이, 육, 삼, 팔, 이십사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백팔 점 몇 년 몇 년 이 얼마 얼마 년이니까 이백구 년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이백구 년.
그죠? 그래서 얘는 이백구 년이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디로 가느냐? 이제 저기로 갑니다. 삼각함수 넘어갑시다. 자, 삼각함수 뭐냐? 여러분들 중이 때 삼각비 배우셨죠?
네, 생각보다.
삼각비, 그죠?